구글에 아쉬세븐 과세로 검색하면 에이아이 개요에 아쉬세븐 사기 사건으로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 국세청으로부터 세금 부과 처분을 받은 것에 대해 이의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아쉬세븐으로부터 받은 이자 소득에 대해 종합소득세를 내야 한다는 국세청의 입장에 대해 불복하고 행정심판을 청구했습니다. 라고 나온다. 그 밑에 국세청의 입장은 아쉬세븐으로부터 받은 이자 소득을 사채이자 소득으로 보고 이십칠 점 오 퍼센트 세율을 적용하여 과세해야 한다는 입장이고, 피해자들의 입장은 다단계 사기 피해자라는 점을 고려하여 이자 소득에 대한 과세가 부당하다고 주장하며 국세청의 과세 처분을 불복하고 있다고 나온다. 아쉬세븐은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화장품 사업을 하는 것처럼 꾸며 다단계 사기를 벌여 일조 이천억 원을 가로챈 사건이다. 아쉬세븐에 대한 과세 불복 행정소송에 대한 기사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사일 여러 매체에서 뉴스로 다룬 바 있다. 과세에 불복하기 위한 행정소송을 진행하기에 앞서 과세전 적부심사라는 이의신청을 먼저 한다. 국세청의 과세가 적합했는지 아니면 적합하지 않았는지를 심사하는 것인데, 적부심사에 대한 결과에 불복하면 조세심판원에 심판을 청구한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사일에 심판 청구를 제기한 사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다. 먼저 처분 개요는 청구인은 이천십사 년 칠월 팔일 화장품 판매업 등을 목적으로 설립된 주식회사 A, 아쉬세븐에 투자하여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기간 동안 수익금을 지급받았으나 관련 종합소득세를 신고하지 아니하였다. 서울지방국세청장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사월까지 A에 대한 세무조사를 실시한 후 청구인이 쟁점금액에 대한 종합소득세를 무신고한 사실을 확인하여 처분청에 관련 과세자료를 통보하였다. 처분청은 이에 따라 쟁점금액을 소득세법 제십육 조 제일 항 제십일 호의 비영업대금의 이익으로 보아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일 청구인에게 종합소득세 이천십팔 년 귀속분 얼마 및 이천십구 년 귀속분 얼마를 각 결정, 고지하였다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칠일 이천십팔 년 귀속분 가산세의 부과처분을 직권으로 취소하였다. 청구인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사일 이에 불복하여 심판 청구를 제기하였다. 청구인 주장.
청구인에게 과세 대상 소득이 있다고 볼 수 없다. 이 건 종합소득세 부과처분은 소득이 없는데 과세한 것이다. 처분청이 이건 부과처분을 할 당시에는 청구인이 폰지 사기 피해자라는 사실이 밝혀진 후여서 실질적으로 소득이 없다는 사실이 명확해진 상태였다. 추상적인 납세 의무가 성립한 시기를 기준으로 보면 일응소득이 있었다고 볼 수 있으나 과세 처분을 할 당시에는 손실을 입었다는 사실이 명확하므로 과세 처분을 할 수 없는 것이다. 처음부터 전체가 하나의 폰지 사기이고 일부 구간을 나누어 보더라도 수익을 얻었다고 볼 수 없는 바, 이 건 처분은 형식에만 치우쳐 본질을 외면한 위법한 처분이라 할 것이다. 이 건 처분은 소득과 사기 피해 회복을 구분하지 아니한 잘못이 있다. 청구인에 대한 소득을 산정하기 위해서는 청구인이 폰지 사기의 피해자라는 사실을 전제로 하여 소득이 산정되어야 한다. 청구인의 주장 내용이 더 있으나 중요한 것은 과세불복의 청구인이 아이디에스홀딩스 모집책들에 대한 국세청의 과세와 같이 진행되고 있던 계약의 계약금보다 더 많은 수당을 가져갔느냐는 것으로 당연한 과세인지를 판단할 수 있다. 아이디에스홀딩스의 경우 김성훈의 파산 선고 이후 파산재단에 채권 신고를 한 자들 중에 물린 계약보다 가져간 수당이 많은 자들은 모두 채무부존재로 채권이 부인당했고, 이렇게 채무부존재인 경우와 공동불법행위자의 차명거래로 부인당한 자들이 과세를 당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심판 청구의 사실관계 및 판단 내용 중에 청구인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오일 아쉬세븐의 파산관재인에게 다음과 같은 내용으로 계약의 취소, 해제 및 상계 의사표시를 하였고, 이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육일 도달한 것으로 확인된다며 취소 해제 및 상계 의사표시의 건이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사 번 항목을 보면 발신인은 과세불복의 당사자인 청구인이고 수신인은 아쉬세븐 파산관재인이다. 청구인은 파산관재인에게 다단계 소득으로 인정되어 파산관재인에게 반환하여야 할 금원이 있다면 본 통고서의 도달로 상계의 의사표시를 한다는 사실 명확히 알린다고 한다. 파산관재인에게 반환하여야 할 금원이라는 것은 아이디에스홀딩스의 경우 채무부존재인 자들에게 환수 조치를 한 금액과 같은 개념으로 볼 수 있다.
그렇다면 발신인이 국세청의 과세 불복의 이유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내가 물려있는 계약금보다 수당으로 더 많이 가져가서 파산관재인에게 반환하여야 할 금원이 있지만 이미 다단계 사기 사건으로 밝혀진 이상 내 기존의 계약을 해제하는 통지를 보내니 서로 주고 받을 것이 없는 것으로 퉁치자는 말이다. 뭔 이런 똥배짱이 있나? 다단계 사기 사건이 터지기 전에 계약을 해지한 것도 아니고 다 끝난 마당에 파산재단에 환수당해야 할 금원이 있으나 계약 해지 통지서를 보내니 퉁치자? 그리고 이 통지로 인해 서로 퉁친 걸로 했으니 퉁친 계약은 없는 계약이 되고 따라서 과세는 부당하다는 주장이다. 아이디에스홀딩스의 모지책들보다 압도적으로 멍청하고 어이없는 불복의 이유라고 본다. 여러 번 반복해서 언급하지만 피해자들의 피해 회복을 위해 파산재단의 환수 조치에 적극적으로 응한 자만이 과세 불복 과정에서 세금이 줄어들었다. 당연히 이 심판 청구는 기각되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후에는 아쉬세븐의 행정심판 내용이 공개될 것으로 예상하는데 조세심판 불복 이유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 얼마나 한심한 불복 이유들이 나올지 짐작이 된다. 이미 국세청에서는 다단계 사기 사건에 대해 소득을 얻은 자들은 대대적으로 과세를 하고 있고 각 다단계 사기 사건의 과세 불복은 기각되고 있고 판결문은 판례가 되어 쌓여가고 있다. 이제는 좀 알아듣기 바란다. 다단계 사기를 치고 불법으로 얻은 소득으로 잘 먹고 잘 사는 시절은 이미 끝났다.